유안진의 지란지교를 꿈꾸며 라는 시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을 마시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입는 옷을 갈아입지 않고 김치 냄새가 좀 나더라도 흉보지 않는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에 있었으면 좋겠다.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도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좋은 친구. 밤 늦도록 공허한 마음도 마음 놓고 보일 수 있고 악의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 나서도 말이 날까 걱정되지 않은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은 이런 친구가 있으신지요? 지금 떠오르는 분들이 계신가요? 몇 명이나 있으세요? 오늘 아는 후배와 통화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아, 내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 다섯 손가락 안에만 들면 좋겠다. 5명도 있을 수 있을까? 아니, 단 한 명만 있으면 된대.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아마도 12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이와 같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때론 친구로, 위로자로, 변호자로, 상담자로서의 역할을 하셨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가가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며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나면 그들의 마음에 가득 찼던 근심과 걱정거리들이 어느새 평안함으로 바뀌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안함은 세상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평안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 중 한 명이 자신을 배반할 것이며 자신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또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 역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혼란과 두려움에 빠집니다. 지난 3년간 동거동락했던 예수님께서 이제 곧 그들의 곁을 떠나실 것이라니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며 대중들을 가르치신 그 주님께서 곁에 계시지 않는다면 이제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형언할 수 없는 불안이 제자들을 사로 감쌉니다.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의 떠남이 혼란과 두려운 일이 아니라 기쁜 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승천하신 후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계속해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돕고 위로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이 땅에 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며 강하게 하시고 능력을 주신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오히려 두려워 떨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기뻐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승천하신 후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보혜사는 돕는 자, 위로자, 중재자, 상담자, 대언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의 곁에 함께 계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들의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돕는 자로, 위로자로, 중재자로, 상담자로, 대언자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 옆에 서 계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가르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며 예수님을 증언하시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은 연약한 우리를 도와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우리가 바르게 판단하고 바르게 행하게 하고 굳세게 하시며 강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도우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미래를 내다볼 수 없기 때문이며 주어진 상황에서 무엇이 진정 하나님의 뜻인지 바르게 분별하는 것이 어렵고 또 우리 스스로도 미련해서 무엇이 진짜 참 행복이며 복인지 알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의 욕심으로 잘못된 것들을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복음 성가 중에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곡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자주 읊조리는 복음성가입니다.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곡인데요.
때로 기도조차 나오지 않았을 때, 무엇이라 말할 수도 없을 때, 스스로 아 하는 탄식조차 내뱉을 수 없을 때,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는 분이 계십니다. 나보다 더 큰 탄식으로 나를 위해 친히 기도하는 분이 계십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이 아무도 없다고 좌절할 때 내 옆에서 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힘든 그 순간 내 곁에 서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성령님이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 17절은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영이신 이 성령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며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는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님의 가르침을 쫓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들을 많이 맺게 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계속해서 깨우쳐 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게 되고 그 올바른 뜻을 깨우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떠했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주님이 하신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이해하지도 기억해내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을 여러 차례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지만 제자들은 빈 무덤에 놓인 세마포를 보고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오셔서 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뿐만이 아니라 그 깨달은 말씀을 떠올릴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성령님은 단순히 잃어버린 그 제자들의 기억을 상기시킬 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이 전혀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도록 하셨고 또한 동시에 더욱 분명하게 기억하도록 도우셨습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제자들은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신앙을 소유할 수 있게 되었고 그들이 나아가서 교회를 세우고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목숨을 걸고 담대히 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는 이 성령님의 은혜를 경험하곤 하죠. 수술을 앞둔 한 성도님을 심방했습니다. 그분은 침대에 누워 병실 천정만 물끄러미 바라보고 계셨답니다. 그때 떠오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셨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에 힘입어 수술을 앞둔 걱정과 앞으로의 모든 불안을 떨쳐낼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성령님은 삶의 순간순간 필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떠오르게 하시며 그 말씀에 힘입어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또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이신 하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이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의 가족들, 그들이 아직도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채 방황하고 있을 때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아픕니까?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간구, 성령님, 이들이 진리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어두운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그들의 손과 발이 주님께로 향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 놀라운 역사를 성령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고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는 평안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세상을 떠날 것이나 남아있는 자들이 마음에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그 까닭은 바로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떠나가심 앞에 두려워 어찌할 바 모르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평안을 주십니다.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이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평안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닥친 문제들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평안이며 최악의 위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동료 베드로의 순교 이후에 옥에 갇혔던 베드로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선교 여행 중에 옥에 갇혔던 바울과 실라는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그곳에서 감옥 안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또한 자신을 스스로 해하려 했던 그 간수를 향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오히려 복음을 담대히 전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소유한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며 죽음 앞에서도 평온한 천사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첫 순교자 스데반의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빼앗아 가지 못하는 평안, 외적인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평안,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평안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그분이 보내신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는 이 평안이 항상 넘칩니다. 사도들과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거나 가르치지 못하게 위협하며 그들의 목숨까지도 해하려 했던 그 유대 당국자들의 살벌한 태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 속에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그 평안이 있기를 기도합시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 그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 평안을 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이 부활의 예고 앞에 두려워 떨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임하신 성령님은 제자들의 슬픔을 위로하시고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실 수 있도록 힘을 주셨으며 선교의 현장에서 당하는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얼마나 큰 위로와 평안이 되는지요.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가의 가사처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심이며 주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참된 평화를 얻으며 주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습니다. 주의 영이 함께 하심을 늘 잊지 마시고 주의 영과 함께 하시는 삶 살아가시는 우리 신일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